자, 3-5번 보겠습니다. 먼저 해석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 화면을 정지시키시고 해석을 꼭 한번 해보신 다음에 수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해석해 보셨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in passing from adolescence into adulthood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제 from 나오면 뒤에 이제 into와 함께 잘 쓰이죠. 그래서 from A into B 구조로 해서 A부터 B까지 뭐 이런 얘기죠. Adolescence라고 하면 이게 이제 청소년기지. 청소년기고 adulthood는 그렇죠. 뭐 성인기입니다. 그래서 청소년기에서 성인기로 passing 하면서, 그지? 패스가 이제 지나가는 거니까, 그지? 청소년기에서 성인기를 거쳐가면서 the legal restrictions, legal 법적인, restrictions라고 하면 뭐 제한들이죠. restrict라고 하는 제한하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거죠, 그죠? 이 법적인 제한사항들, 법적인 제재들이 are thrown off. 자, 여기 이제 are thrown off가 동사가 되겠고요. Thrown off라고 하는 것은 자, throw off. Throw off라고 하는 자, 요 동사인데 뭐 throw는 던지다고요. 그래서 off는 분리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던져서 분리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렇죠. 뭐 벗어 던지다 또는 제거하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legal restrictions are thrown off라고 돼 있죠. 자, 이것은 법적인 제한들이 던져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법적인 제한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on reaching their majority. Majority라고 하면 이제 일단 다수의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majority는 무슨 의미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majority에 reach 다다를 때, 다다르자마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majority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여기서는 adulthood와 같은 개념입니다. Adulthood와. 그래서 그렇죠. 이것도 성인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년. 이게 법적인 용어로 majority가 쓰일 때는 성년 또는 성인을 의미하고요. 자, 반대말은 minority가 있죠. Minority. 자, minority는 그렇죠. 다수가 아니라 소수가 될 거고, 그렇죠. 성인이 아니라 미성인, 미성년이죠. 성년이 아니고 미성년이 됩니다. 자, on reaching their majority. 자, 그들의 성년기에 도달하는데, 여기 이제 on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on이라고 하면 접촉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도달하는 것이 붙어 있다고, 이 뒤에 있는 동작과. 즉, 그 말이 on ing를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할 때, 뭐 붙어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떠한 동작과 붙어서 일어난다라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하자마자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as soon as 주어 동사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의미도 있습니다. 즉 when의 의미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두 가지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들이 성년기에 도달하자마자 young men and women, 그래서 젊은 남녀들, 즉 젊은이들은 attain, attain은 그렇죠. 얻다, 달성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Attain new rights and responsibilities. 새로운 권리와 responsibilities는 책임 정도가 되겠죠. 새로운 권리와 책임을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 볼게요. 자, 당연히 해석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되셨죠? 자, 갑니다. 자, when he was a boy, 그가 소년이었을 때, 자, he was deeply ashamed of being sent to the pawnbroker with the spoons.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가 was deeply ashamed. Ashamed란 말은 뭔가 부끄러운 거잖아, 그지? 그는 매우 부끄러웠대. Of, be ashamed of 이렇게 쓰인 거지. 주어 다음에 was ashamed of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be ashamed of 하면 뭐뭐를 부끄러워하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그는 매우 부끄러워했어요. Of being sent라고 돼 있습니다. 자, 요 모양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Being sent. 자, 우리가 이제 동사의 ing를 써서 명사로 해석되는 것을 동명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동사에 ing 붙어서 이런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모양 보니까 being pp, being 다음에 과거분사를 쓴 모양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죠. 뭐뭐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동명사의 수동이라고 합니다. 뭐뭐 하는 것은, 그러니까 ing, ving는 뭐뭐 하는 것이고 이건 능동의 의미를 갖고요. 그렇죠? Being pp 이거는 뭐뭐 되는 것의 의미고, 그렇죠. 수동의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send가 보내다잖아. 그지? send가 보내다인데 이거는 being sent라고 썼잖아. 그러면 그렇죠. 보내어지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그가 매우 부끄러웠다고. 보내어지는 것을 매우 부끄러워했다고. 어디에? To the pawnbroker. 자, pawnbroker라고 하면 전당포업자를 얘기해요.
전당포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뭐 귀중품 같은 거 맡기고 이제 돈 빌리는 데죠. 그래서 본 전당포 업자에게 보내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했대. With the spoon, 숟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뭐 이거 아주 옛날 일인 걸 알 수 있죠. 뭐 요즘이야 뭐 숟가락 가지고 뭐 전당포 가면 뭐 돈 받을 수는 없겠지만 아주 옛날 이야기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and when he had to go to the grocer. 자, 그리고 그가 had to, have to의 과거죠. 뭐뭐 해야 했다, 그제? Had to go, 가야 했을 때. To the grocer. Grocer는 이제 식료품 업자입니다. 식료품 업자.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먹을 거 사고 파는 거니까 뭐 식재료 같은 것들을 사고 파는 뭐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요즘 말로 하면 슈퍼마켓 주인 정도가 되겠죠. 슈퍼마켓 아저씨 정도가 될 겁니다. 자, 식료품 업자에게 그가 가야 했을 때, 자, for a bit of tea, 약간의 차라든지 or a piece of soap, 이게 비누죠. 그래서 비누 조각 같은 뭐 이런 것, 아주 뭐 사소한 이런 생필품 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 식료품 업자에게 가야 했을 때, and the grocer looked at him and said, 자, 그 이제 그 슈퍼 주인 아저씨가, 그죠? 그를 보고 말했다는 거죠. Not until you pay what you owe me. 자, not until은 말 그대로 until이 뭐뭐 할 때까지니까 뭐뭐까지는 아니다 이런 얘기죠. Not until you pay. 네가 지불할 때까지는 안 돼 이런 얘기고요. What you owe me. Owe라고 하는 것은 빚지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네가 나에게 빚지고 있는 것을 갚기 전까지는 안 돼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랬을 때 he thought he would die of shame. 자, 그가 생각한 게 여기 이제 that이 생략돼 있고요. He would die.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대. Of shame. 뭐 때문에? 그렇지. 부끄러워서, 수치스러워서 죽을 것만 같다라고 생각했다. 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3-7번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businessmen advertise. 비즈니스맨들, 그렇죠? 뭐 사업가들은 advertise, 광고를 한답니다. 자, to make us feel like buying what they sell. 자, 일단 make라고 하면 여기 이제 동사 원형과 함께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feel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feel like ing라고 하는 숙어가 있네요. 자, feel like ing. 이게 말 그대로 이제 느끼는 건데 feel like ing 이렇게 쓰면 뭐뭐 할 것 같이 느끼다, 즉 그렇죠. 뭐뭐 하고 싶다의 뜻입니다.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어 하다. 그래서 make us feel like buying what they sell. What이라고 하면 뜻이 두 가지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 또는 무엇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그들이 파는 것이죠. 그들이 판매하는 것을, 그지? 그들이 파는 것을 사고 싶어 하게, 우리가 그들이 파는 것을 사고 싶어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죠? 비즈니스맨들은 광고를 한답니다. 자, in newspapers, in magazines, on billboards, over the radio, on and on TV. 자, 그래서 뭐 신문이라든지, 그래서 매거진, 잡지라든지, 빌보드라고 하면 뭐 길거리에 있는 커다란 광고판 같은 것들이죠. 그다음에 over the radio, 그래서 라디오에서, and on TV, TV에서 여기 보시면 이게 전치사가 이 뒤에 있는 명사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라디오에서 하면 over the radio라고 하고 TV에서 하면 on TV라고 합니다. 자, 뭐 여러 가지 등등등에서 자, they tell us, 그들은 말하는데 us 다음에 to buy라고 돼 있죠. 그래서 tell 목적어 to 부정사로 쓰이죠. 맞습니까? Tell도 그냥 말하다가 아니고 뭐뭐가 뭐뭐 하도록 말하다 이렇게도 쓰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to buy their goods, 그들의 상품을 사도록 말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들의 상품을 사게 합니다. 자, this advertising, 자, 이러한 광고는 helps us decide. 자, help라고 하는 동사도 여기 이제 us 다음에 decide라고 하는 동사 원형과 함께 쓰이고요. 특히 help는 decide도 되지만 to decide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러한 광고는 우리가 decide, 즉 결정하는 것을 도와준대. What we want to buy, 우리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을 도와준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른 문장으로 볼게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